안녕하세요. 건강정보 톡톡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사 대 항암 약초 꾸지뽕의 효능에 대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일. 항암효과. 꾸지뽕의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데요. 플라보노이드가 우리 몸의 암을 유발하는 유해 물질들을 제거하며 암세포가 커지고 전이되는 것을 억제하는 효능을 가지고 있어 암을 예방하고 억제하는 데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루틴이라는 성분도 다량 함유되어 있어 암을 억제하는 데 더욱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어느 한 방송에서 소개된 육십 대의 위암 말기 환자가 항암 치료를 중단하고 꾸지뽕을 달여 차로 일 년간 꾸준히 복용하였더니 암덩어리가 약 팔십 퍼센트 정도 자연 치유되었다는 내용이 방영되었습니다. 꾸지뽕은 사 대 항암 약초로 쓰이고 있는 만큼 효능이 아주 좋다고 합니다. 이. 노화방지 효과. 흔히 나이가 들면 활성산소가 많아져 노화가 촉진되는데 꾸지뽕은 항산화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재생을 촉진하여 노화를 예방하는 데 아주 좋습니다. 또한 꾸지뽕의 항산화 성분은 피부가 노화하는 걸 예방하는 데도 좋으며 주름을 개선하는 데도 뛰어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삼. 혈관질환 개선. 꾸지뽕에 함유되어 있는 루틴과 플라보노이드 등의 항산화 성분이 우리 몸의 혈액을 원활하게 흐르게 하여 혈관벽을 강화시켜 혈관을 건강하게 하는 뛰어난 효과가 있습니다. 스트레스나 술, 담배, 고기 등 여러 요인들로 인하여 혈관질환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현대인들에게 꾸지뽕이 아주 좋습니다. 사. 당뇨병 개선. 꾸지뽕에는 다량 들어있는 비타민 및 여러 무기질 성분들 역시 혈당 조절에 뛰어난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당뇨 예방과 당뇨 증상을 개선하는데 꾸지뽕이 탁월한 효능을 가졌는데요. 꾸지뽕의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우리 몸의 혈당을 급격히 상승되는 것을 억제하고 혈당을 조절하게 하여 당뇨를 예방하고 개선하는데 아주 좋다고 합니다. 오. 숙취 해소, 간 기능 효과. 꾸지뽕에 많이 함유된 아스파라긴산 성분은 흔히 알고 있는 콩나물에도 많이 들어있는데요. 이 아스파라긴산은 숙취의 원인이 되는 아세트알데히드를 빠르게 분해하는 것을 도와 숙취를 해소하는 데 좋습니다. 꾸지뽕을 차로 만들어 드시면 더욱 좋습니다. 또한 간에 쌓인 노폐물이나 독소를 배출시켜 간 기능을 개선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육. 여성 건강 효과. 꾸지뽕의 성질은 따뜻하며 맛이 달고 독성이 없어 누구나 복용이 가능하며 몸에 기운이 없을 때 복용하면 좋다고 합니다. 특히 여성의 생리통 완화와 자궁질환, 월경불순 등에도 좋으며 혈액순환을 도와 어혈이 생기는 것을 막기 때문에 여성질환에 아주 좋습니다. 또한 면역력 높여주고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